여러분, 유튜브가 정말 엄청난 걸 발표했습니다. 특히 쇼츠 만드는 분들이라면요. 지금까지 돈을 벌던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단순히 조회수로만 수익 내던 시대가 저물고 있거든요. 오늘 그 거대한 변화의 핵심, 제가 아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니, 쇼츠 조회수는 막 몇십만, 몇백만씩 터지는데 왜 내 통장으로 들어오는 돈은 별로 없지? 하고 답답하셨다면요. 오늘 내용이 바로 그 해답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유튜브가 판을 새로 짜고 있어요. 이건 그냥 뭐 기능 몇 개 추가된 그런 업데이트가 아니고요. 우리 채널의 성장 전략, 그리고 수익화 전략 자체를 아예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야 할 만큼 게임의 규칙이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변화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쇼츠 수익화의 혁명입니다. 이제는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조회수가 아니라 진짜 가치를 만들어내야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과거와 현재가 얼마나 다른지 한눈에 보이죠? 예전에는 그냥 광고 수익 좀 나눠 갖거나 쇼핑 태그 몇 개 다는 게 전부였잖아요. 근데 이제는요, 내가 원하는 상품에 직접 링크를 걸 수 있고 심지어 AI가 나한테 딱 맞는 브랜드를 찾아서 연결까지 해줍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수동적으로 광고 수익 들어오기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내 수익 모델을 설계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번 업데이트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기능, 링크가 드디어 공식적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뭐 물건 파는 링크 정도가 아니에요. 제휴 상품, 앱 다운로드, 내가 만든 온라인 강의, 심지어는 형태가 없는 AI 서비스까지 말 그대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걸 직접 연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광고주 앞에 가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제 쇼츠 하나로 이만큼 클릭이 나왔고 실제로 이만큼 팔렸습니다. 여기 데이터 보세요. 어때요? 말이 달라지겠죠? 이제는 조회수 얼마 나왔으니까 얼마 주세요가 아니라 성과를 바탕으로 훨씬 더 높은 광고비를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채널 수익도 훨씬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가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개인 AI 에이전트, 그러니까 매니저가 되어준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광고주가 대행사 찾고 그 대행사가 또 우리 같은 크리에이터를 찾고 좀 복잡했죠. 근데 이제는 유튜브 AI가 딱 중간에서 어? 이 광고주랑 이 크리에이터 둘이 완전 찰떡궁합이네 하면서 바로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훨씬 더 많고 또 질 좋은 협업 기회가 생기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우리의 작업 공간인 유튜브 스튜디오가 AI 덕분에 얼마나 똑똑해졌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일은 줄이고 창작은 더 많이 할 수 있게 됐는지 한번 보시죠.
아, 지난번 영상은 도대체 왜 터진 거지? 다음엔 무슨 컨텐츠 만들어야 대박나지? 이거 진짜 매일 하는 고민이잖아요, 그쵸? 이제 이 지긋지긋한 고민을 AI가 대신해줍니다. 바로 이 Ask Studio라는 기능 덕분인데요. 말 그대로 스튜디오 안에 나만의 AI 비서가 생긴 거예요. 그냥 채팅하듯이 물어보면 됩니다. 내 채널 성공 요인이 뭐야? 다음 영상 아이디어 좀 줘봐. 그러면 AI가 내 채널 데이터를 쫙 분석해서 똑똑하게 답을 주니까요. 우린 이제 골치 아픈 분석 대신에 창작에만 몰두할 수 있는 거죠. 와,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드디어 많은 분들이 진짜 목 빠지게 기다렸던 그 A/B 테스트 기능이요. 썸네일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제목까지 그것도 동시에 테스트할 수 있게 완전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썸네일 3개, 제목 3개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면요. 유튜브가 알아서 이걸 막 조합해서 테스트를 돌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아, 이 조합이 제일 반응 좋네 하는 걸 자동으로 탁 설정해 주는 거죠. 이제 더 이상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데이터로 증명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자, 세 번째 주제. 이건 정말 약간 미래 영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바로 AI가 콘텐츠를 찍어내는 콘텐츠 공장의 시대가 열렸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영상 제작의 문턱이 그냥 낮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사라져버린다는 뜻이에요.
모든 건 그냥 머릿속에 떠오른 아이디어, 딱 한 줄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게 순식간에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영상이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텍스트로 이런 이런 쇼츠 만들어줘 라고 명령만 하면 영상에 소리까지 입혀진 쇼츠가 뚝딱 하고 만들어지는 세상이 온 거예요.
여기 보세요. 텍스트로 영상 만들기, 기존 영상에 막 캐릭터 집어넣기, 영상 스타일 바꾸기, 심지어는 내가 그냥 대충 찍은 영상을 던져주면 AI가 알아서 편집하고 음악까지 깔아주는 시대예요. 핵심이 뭐겠어요? 이제 좋은 카메라, 비싼 편집 프로그램 이런 거 없어도 돼요. 반짝이는 아이디어 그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도대체 유튜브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이 모든 변화들, 이 점들을 쭉 이어보면 하나의 거대한 그림이 보입니다. 바로 돈의 흐름을 쫓는 유튜브의 엄청난 전략적 방향 전환이죠. 자, 여기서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전환이에요. 예전에는 그냥 조회수가 왕이었죠. 근데 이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몇 명이 봤는데가 아니라 그래서 몇 명이 샀는지, 몇 명이 행동했는지 이게 중요해진 겁니다. 왜냐? 광고주들한테 당신 돈이 헛되이 쓰이지 않았습니다. 이만큼 매출로 돌아왔습니다. 이걸 딱 보여줘야 하니까요.
이걸 위한 유튜브의 3단계 마스터 플랜이 바로 이겁니다. 첫째, 틱톡이랑 인스타그램 광고비 쇼츠로 다 뺏어오자. 이게 광고 전쟁이고요. 둘째, AI로 누구나 영상 만들게 해서 컨텐츠 양을 폭발시키고 사람들을 유튜브에 그냥 눌러 앉게 만들자. 마지막 셋째, 조회수가 아닌 전환율이라는 확실한 카드로 광고주들을 설득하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업데이트는 바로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한 조각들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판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우리도 똑같이 3단계로 전략을 새로 짜야 합니다. 첫째, 이제부터 우리는 그냥 크리에이터가 아니라 사업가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조회수만 보고 좋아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전환을 만들어낼까, 이걸 고민해야 돼요. 둘째, 새로 생긴 쇼츠 링크 기능, 이거 완전 마스터해야 합니다. 이걸로 나만의 자동 수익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AI, 그냥 신기한 장난감이 아니라 내 채널을 키워줄 똑똑한 비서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자, 이제 새로운 게임의 규칙도 알았고 강력한 무기까지 손에 쥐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엄청난 기회를 가지고 과연 무엇을 만들어내시겠습니까?